가성비 끝판왕 갤럭시 버즈3 FE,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뛰어난 ANC 기능, 편안한 착용감, 매력적인 디자인까지. 음질은 어떤지, 착용감은 정말 편한지, ANC 성능은 얼마나 뛰어난지 꼼꼼하게 살펴봤어요. 다양한 음원으로 음질 테스트는 물론 실제 사용 환경에서 ANC 기능도 사용해보고 장시간 착용했을 때 착용감까지 꼼꼼하게 체크했답니다. 갤럭시 버즈3 FE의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분석해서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을 드릴게요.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아요. 몰입감을 높여주는 뛰어난 ANC 성능, 편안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선명하고 균형 잡힌 음질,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도 좋아서 오래 착용해도 귀가 편안했어요. 음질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고음이 특히 선명하게 들려서 좋았어요. ANC 기능은 기대 이상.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주변 소음을 잘 막아줘서 음악에 집중하기 좋았답니다. 터치 컨트롤이 조금 민감한 부분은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ANC 기능 덕분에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고 음악 감상 몰입도도 높아졌어요. 배터리 사용 시간이 조금 짧게 느껴지는 건 아쉽지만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소개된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